지금 영종도는 제삼 연륙교 이름 때문에 난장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엔 버려진 도시 미단시티가 숨쉬고 있죠. 오늘 그 한복판을 제가 오토바이로 찍고 들어가 봅니다. Let's go.
오늘은 오토바이로 월미도를 통해서 영종도로 갑니다. 영종도에 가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국가유산 방문 캠페인 스탬프북을 받기 위해서 가고요. 가는 김에 영종도의 미단시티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령도시라고 하는데 어, 오토바이로 영종도를 가는 법과 오토바이로 영종도를 한 바퀴 돌았을 때 영종도가 과연 지금 어떤 상태인지 같이 파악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여러분들. 일단 오토바이는 영종도를 가려면 인천대교를 못 넘기 때문에 월미도를 통해서 월미도에서 배를 타고 영종도 안으로 들어가야 한단 말이죠. 그리고 배 시간은 평일 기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행을 하고 있고요. 그 전이나 그 후로는 배가 운행을 안 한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섬에 갇히거나 뭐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다 왔습니다, 월미도에. 이 시간 평일에는 월미도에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사람이 완전 없구나. 사람이 없는 월미도를 본 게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월미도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면은 여기 바다 쪽 앞으로 여기 여객선 터미널이 있고요. 여기서 예매를 해서 가야 되는데 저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주차하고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씨씨별로 금액이 나눠져 있고 인천 사람이어도 특별한 할인은 없다고 합니다. 바로 옆엔 대기할 수 있는 대합실이 있었습니다.
아, 관광 안내도가 있구나. 일단 저는 여기 구호페터 이쪽에서 내려서 여기 예단포 쪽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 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인천국제공항 어디 화물청사인가 어디 가가지고 스탬프북 하나 받고 그리고 이렇게 돌아오는 걸로.
월미도에서 유명한 닭꼬치를 먹었습니다. 맛은 예전과 같았지만 금액이 예전과 너무 달랐습니다.
아, 여기서 이거 내려가다가 옆으로 빠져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어떻게 되긴 뭐 라떼는 거지 뭐. <laughs>
바이크는 우측 끝으로 주차하는 게 국룰이라고 합니다. 배에서 우연히 만난 라이더분께 구독 구걸을 성공합니다.
영종도에 잘 도착했고요, 여러분들. 선착장에서 미단시티까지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미단시티 입성한 것 같은데 뭐 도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가 공사하는 차량들 제외하고는 일반 승용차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짓다만 건물이 보이는데 현재 공사를 진행 중은 아닌 것 같고요. 중단한 지 꽤나 오래된 것 같은 모습입니다.
여기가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 낙엽이 위치가 보여드리면은 잠시만요. 제 키가 백팔십인 걸 감안하면 매우 낮은 위치에 낙엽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도로 한복판에 다니는 차 한 대 없고 <laughs> 신기하네. 여기는 뭔가 나만 있는 세상 같은 느낌이랄까 여기? 예. 그리고 여기 반대편은 이렇게 쓰레기로 점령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쓰레기들을 조금 살펴보면 이렇게 호스라든지 그런 관들이 있는 걸로 보니까 공사 자재들을 여기다가 놓고 간 것 같고요. 저 보따리 싸져 있는 게 뭔지 궁금한데 왠지 열면 안 될 것처럼 생겼죠? <laughs> 좀 안쪽에 보면은 저기도 쓰레기 봉투가 많이 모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리조트를 지으려고 했는데 어떠한 이유로 실패한 모양이에요. 안에 들어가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 들어가지 못하게 막혀져 있어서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고양이다. 이건 버스 정류장인데 지금 현재 운행하지 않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어? 이렇게 라카칠이 돼 있는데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쓰레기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미단시티 옆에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주택마을 같은 곳인데 공실이 매우 많습니다. 지금 식당도 이렇게 있는데 아직 문이 안 연 건지 영업을 안 하는 건지.
여러 번 돌아봤지만 대부분이 공실이었습니다.
도대체 이 바닥의 자국들을 왜 이렇게 많은 거죠? 도로마다 계속 보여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많지?
알아보니 미단시티가 차가 없기로 유명해 고개 운전 연습 명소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했다고 합니다.
오, 기모찌한데요? 일단 미단시티를 더 둘러보기 전에 기름 먼저 넣었고요. 미단시티는 이따가 더 둘러보는 걸로 하고 영종도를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차도 많이 없고 도로도 넓고 쾌적해서 바이크 타고 라이딩하기에 정말 괜찮다, 이런 생각이 아직까지는 들고 있습니다. 이곳은 예단포항이라는 곳입니다. 경북 포항 아니고요.
<laughs> 인천에 있는 예단포 항입니다. 항. 예단포항에서는 카페 있고요. 이렇게 한강라면 파는 편의점도 있고, 조개구이집 있고, 수제 식빵 맛집, 뭐 횟집, 물회, 예단포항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국비 백억 확보 했다는데 이거를 언제 했는지는 안 적혀져 있고 백억만 확보를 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뒤편에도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확실히 바닷가 앞이라 그런지 횟집이나 해물을 파는 가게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어요. 어, 짱구? 어, 귀엽다. 설마 이게 백억의 결과물? 네, 예단포항이었습니다. 와, 이쪽에 있는 상가들 전부 다 공실이에요, 공실. 네, 다음 목적지는 장봉도 신도시도 보도라 그러죠. 신시모도라 불리는 곳을 들어갈 수 있는 배가 다니는 삼목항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목적지로 가려면 이 자유무역 도시라는 곳을 통과해야 되나봐요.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뭐 일단은 문을 열어주셨으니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목적지인 마리나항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목항 특별한 건 없었고요. 신시모도 들어가는 루트 다 그냥 그 정도? 횟집 있었고 수산물, 수산물 직판장 있었고, 이제 삼목항에서 마리나항까지 가는 루트가 완벽한 해안도로 라인이던데 과연 라이딩하기 좋은 코스일지 기대가 됩니다. 아, 바다가 훤히 보이진 않지만 어, 그래도 뻥 뚫려 있어서 달리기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왼쪽에는 또 사이좋게 남녀가 같이 걷고 있고요. 키 근데 좀 키가 좀 크네요. 아, 좋았다. 너무 좋았습니다. 와, 삼목항에서 마리나항으로 넘어오는 루트가 어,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넘어오면서 방지턱은 다 가짜였던 것 같고요. 시원하게 달리기 좋은 도로, 도로였다. 여기 view 진짜 좋네요. 어, 마리나항인데 요트들 선박이 많이 되어 있고요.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어. 자, 마리나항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편의점 하나 정도 있고, 요트 투어 하는 곳 있고, 가끔씩 주변에 뭐 차박하시거나 캠핑 하시는 분들이 보이시기는 하는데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봐선 평일이라 그런가? 와, 그나저나 여기 너무 좋다. 여기가 뭔가 인천이라는 게, 인천 사람으로서 여기가 인천이라는 게 사실 막 믿기진 않지만 <laughs> 인천 사람으로서 인천에 이런 곳이 있는 게 예, 매우 만족스럽네요.
저는 이제 다음 목적지인 아주 유명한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을왕리 갔었을 때는 조개구이집 아주머니들이 나와서 여기 오라고 이렇게 호객행위를 엄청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아마 뭐 크게 바뀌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을왕리 해수욕장. 을왕리 해수욕장이었습니다. 어, 오늘 한 끼도 안 먹고 나왔더니 배가 고파서 음식점이 보이면 식사를 좀 해야겠어요. 이렇게 영종도를 한 바퀴 돌면서 느끼는 거지만 예쁘게 꾸며놓은 카페들이 굉장히 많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렇게 돌다가도 커피 먹고 싶으면 예, 그냥 보이는데 아무데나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얼른 식사하고 <laughs> 커피를 좀 마실게요. 마시안 삼백인데 여기는 아, 버거랑 커피를 파는 데인데 그냥 한 방에 해결해 버립시다. <laughs> 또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햄버거, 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나만 그런가? 아니 그냥 남자들이 햄버거를 좋아하는 건가? 먹어보자.
햄버거 단품 가격이 만 이천구백 원이었는데 가격 대비 맛이 훌륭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국가유산 스탬프 투어 스탬프 북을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는 좀 그렇다, 캠리 형. 이건 좀 그렇다. 야, 이건 좀 더 그렇다. <laughs> 뭐 하세요? 안 가세요? <laughs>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이 보이네요. 그랜드 하얏트 호텔도 보이고요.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국가문화유산 스탬프북 같은 경우에는 신청을 그 주기적으로 열리는 기간에만 신청을 할 수 있고요. 국가문화유산 캠페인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기서 신청을 하고, 오프라인 방문 수령은 이제 여기 인천공항 쪽에서 오프라인에서 받는 거고요. 그냥 택배로 받고 싶다고 하시면은 택배로 받으실 수도 있는데 다만 기간이 조금 걸린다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뭐 한 이 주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는 좀 답답해서 제가 직접 받으러 온다고 체크를 하고 직접 받으러 왔는데, 알고 보니 바이크를 타고 여기를 들어오기가 접근성 자체가 사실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바로 후회했지만 이것도, 이것 또한 컨텐츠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해서 이 근처에 뭐가 있나 검색을 해보니 유, 유명한 유령도시인 미단시티가 있었고, 그래서 미단시티를 촬영할 겸 영종도 한 바퀴를 돌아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종도 한 바퀴를 돌게 됐습니다.
이쪽 어딘가에서 받는 걸로 나오는데? 여기 요금소 아니야? 이쪽 근방으로 나오는데?
내비대로 따라왔지만 여기에 오토바이가 오는 걸 처음 보셔서 당황하셨다고 합니다. 가는 동선을 안내받고 다시 출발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스탬프북 받을 때 차 타고 오거나 <laughs> 지하철 타고 받으러 오세요. 와, 나 이런 데를 지금 가도 되는 거야 지금? Oh my god. 뭔가 나만의 비밀 통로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와, 씨. 아, 오토바이 타고 오길 잘했나. <laughs> 어, 뭐야, 이렇게 공항 근처에 이렇게 숨겨진 공간도 보게 되네요. 여기, 야, 여기를 찍, 찍는 유튜버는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laughs> 여긴가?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착. 빠르게 다녀와 봅시다. 어, 뭔가 해외여행 가는 것 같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 스탬프북 받으러 왔거든요.
간단한 체험을 마치면 도장 세 개를 준다고 해서 체험을 진행합니다.
네, 지금 가는 곳은 아까 월미도에서 영종도 들어오는 배에서 만났던 다른 라이더분이 추천해 주신 곳인데, 여기 이제 공항 전망대라고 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있다 보면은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도 정확하게 볼 수가 있고, 뭐 전망이 뭐 좋으니까 추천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추천해 주신 곳이니까 한번 들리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구가 경사가 좀 있고요. 아, 요쪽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예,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된다고 하셨는데 경사일 줄 몰랐네요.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바이크 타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건가 이거? 오토바이 타고 갈라 했으나 오토바이 통행 금지. <laughs> 아, 이렇게 경사 졌다고는 얘기 안 해줬잖아요. 아이고. 으아, 으아, 으아. 와, 다리 개빡세다. 이거 보려고 올라왔다. 어, 여기는, 여기는 뭐랄까? 음, 커피 한 잔 들고 와서 이따 비행기 날아가는 거 딱 보면서.
아, 인천공항 전망대도 잘 봤다. 버스 안에 승객이 <laughs> 한 명도 없네요. 점점 차도 많이 없고 사람도 없는 걸 보니까 이 미단시티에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여러분들 요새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길거리에 빨간 색깔 차들이 요새 굉장히 많이 보이지 않나요? 원래 엄청 안 보였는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빨간색 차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참고로 저는 빨간색 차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미단시티 진짜 이거 어떡하냐. 다 쓰레기 천지예요. 여기 지금 낙엽들, 나무들 관리 하나도 안 돼 있고요. 여기도 다 쓰레기, 여기도 다 쓰레기고요. 여러분들 여기는 운전 연습하기 딱 좋네요. 딱 좋아. 아, 아무쪼록 뭔가가 잘 얼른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 아, 태양권 뭐야? 천진반 나와! 기안 팔사 눈 강화법으로다가 눈 강화시켜버린다. <laughs> 그걸 씨발 멘트라고 치냐 이 병.
영종도에 유명한 소금빵 맛집이 있어 포장을 합니다.
아, 수고하세요. 응. 어? 아, 지랄. 아, 아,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아, 이거 진짜예요? 여기서 어떻게 할지 멍 때리기를 한 이십 분 정도 한 것 같아요. 결론은 저희 근처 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돌아갈 수도 있겠지만 그 다시 돌아오기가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하루 묵으면서 영종도에 <laughs> 대해서 좀 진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일단은 숙소에 짐을 조금 놔야 될 것 같아서 숙소에 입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배가 뜨겠죠. <laughs> 네, 여기 선착장 바로 앞에 삼만 육천 원짜리 숙소가 있어서 예약하고 입실을 했고요. 제가 왜 갑자기 여기에 들어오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아, 오션뷰네. 좋네. 바람이 많이 불긴 하나봐요. 어, 좋네요.
일단 아까 먹으려고 샀던 소금빵 좀 예, 먹으면서, 영종도 자연도 소금빵인데 나름 굉장히 유명한 가게입니다. 맛은 있나? 집에서 먹으려고 갓 나온 거 바로 먹지도 않고 가방에 고이고이 모셔놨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바로 먹을 걸 그랬어요.
그렇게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나가봅니다.
어쩌다 보니까 밤새 영종도를 돌게 됐는데요. 뭐 즐겨야죠. 한 두 시간 반 쉬었을까요? 쇼츠만 계속 보다가 <laughs> 아, 이대로는 안 된다. 이왕 이렇게 이 섬에서 하루 자게 된, 자게 됐으니 그냥 저녁 영종도는 어떤지 느낌을 한번 보자. 이렇게 탐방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추운 날에도 불구하고 다시 나와봤습니다. 요새는 해지면 엄청 추워져가지고 다들 다른 라이더분들도 해지면은 오토바이를 안 타려고 하시거든요, 다들. 하지만 나는 타야. 아, 저녁 되니까 도로에 차가 진짜 없다. 원래도 없었지만 더 없어요. <laughs>
영종도 옆에 운염도라는 폐빌라촌이 있다고 하여 가봅니다.
와, 여기는 진짜 와, 여기가 이제 운염도라는 폐빌라촌 단지인데요. 제 과거에는 어부들이 거주를 했지만 지금은 현재 사람이 살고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그렇게 알아왔는데, 지금 저기 보시면은 불이 하나 켜져 있어요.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네, 불이 켜져 있는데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주변에는 아무도 없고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도 다 비포장도로여서 여기 보시면 차량이 한 대, 두 대, 세 대 있습니다. 지금 여기 현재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한 건물마다 한 분씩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와, 진짜 어둡네. 일단은 차가 아무것도 대져 있지 않은 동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진짜 어둡다. 아, 문이 아예 잠겨져 있네요, 여기는. 지금 현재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농작물이 있는 걸로 봐서는 누군가가 관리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여기가 폐빌라촌으로... 어? 저거는 조금 기괴하네요. <laughs> 건물에 나무가 <laughs> 이렇게 자라있는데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네. 보시면 저렇게 나무가 자라있는데 이게 도대체 뭘까요? 저거를 키운다고 저렇게 놓으셨던 건지. 여기도 잠겨져 있네요. 그리고 뭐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뭐라 적혀 있는 거지? 어... 섬뜩하니까 <laughs> 그냥 갈게요. <laughs> 아무튼 운염도 폐빌라촌 괴담은 사실이 아니었다. 현재 사람이 거주하고 있다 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녁의 미단시티 풍경은 어떤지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단시티를 총 세 번 오는데요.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세 번 오는데 <laughs> 네, 시간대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진 것 말고는 크게 다른 건 없었고 도로 한복판에서 썸네일 한 장 찍고 다시 복귀합니다.
소머리국밥에 공깃밥 두 개까지 클리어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어, 오늘도 날이 엄청 좋네요. 일단은 배가 또 언제 끊길지 모르기 때문에 표부터 예매합시다. 네. 아, 드디어 탈출하는구나.
여러분들 아무튼 의도치 않게 영종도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지내봤는데요. 뭐 이제 미단시티 같은 경우에는 좀 얼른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영종도에 들어오는 대교가 아직 완성되기 전이라고 해요. 그 대교는 자동차 전용 도로가 아닌 걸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얼른 신속하게 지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대교가 지어지기 전에 여행을 오신다면 예, 기상 상황 잘 보시고 그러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못하면 저처럼 이렇게 갇힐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오실 분들은 넉넉하게 영종도 이렇게 한 바퀴 보는 게 넉넉하게 뭐 볼 거 보고 하시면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가까운 거리니까 근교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또 어디를 가볼지 모르겠지만 제가 고생했다고 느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종도 이십사 시간 동안 살아본 배뚱남 인사드립니다. 빠이!
완공은 되었지만 내년 일월로 정식 개통이 밀린 이유는 청라 주민들은 청라대교, 영종 주민들은 영종대교 이름으로 싸우느라 늦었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집값에 영향을 준다고 싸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인천대교 이로 지어라 이씨.